춥고
아니, 그것이라고 하면 안 돼.
춥고 눈이 내리는 어느 날이었다.
추운, 춥고 눈 내리는 날이었다. 날씨 이렇게 나오면, 날씨가 나오면, 그리고 어떤 날을 이야기할 때 it을 무슨 주어라고 한다? 비인칭 주어라고 한다.
가주어.
무슨 주어? 비, 비인칭 주어란 얘기는 it이 그것이라고 해석이 될 때는 삼 인칭이거든.
비인칭 주어.
그래서 삼 인칭 뭐라 불러? 단수라고 불러.
단수.
그것으로 해석될 때는 일 인칭 뭐라 불러? 아, 삼 인칭 뭐라 불러?
단수 주어.
단수라고 부르는데 요게 삼 인칭 단수가 아니라 날씨를 나타낼 때 it을 인칭이 없다.
그래서
그래서 무슨 인칭? 비인칭.
비인칭 주어.
비인칭이기 때문에 해석도 안 해.
네.
차이점 알겠지? 두 개.
네.
오케이. 계속.
미스터 스미스는 어, 다급했다.
어, 맞아. 서두르고 있었다.
그, 그의 기차는 기차는 떠나고 있었다.
다급했다. 네, 떠나고, 떠나는 중이다.
떠났다. 떠났다. 떠나는 중이다.
출발하는 거야. 몇 분 안에?
십 분 안에.
십, 그러면 우리 이렇게 해야 되겠네. 떠나는 중이다가 아니네.
아니, 떠, 떠나, 떠났다. 십 분 전에.
아니, 떠날 것이다.
떠날 것이다. 십 분 후.
뭐뭐 할 예정이다. 나중에 배울 건데 진행형이 미래를 나타낸다를 나중에 배울 거야. 어려운 거 아니야. 자, 뭐 할 예정이다. 십 분 안에 떠날, 출발할 예정이다. 그럼 아직 출발 안 했단 이야기네.
네.
근데 십 분 있으면 출발한다는 이야기네.
그의, 그는
그는 quickly, 빨리, 엘와이잖아.
기간이 빨랐다. 아, 빨리 점프?
딸, 빨리 뛰다.
뛰었다. 뛰었다. 버스를, 버스 안에, 버스 밖으로.
off니까 버스 밖으로 뛰어내린 거야.
그리고 rush and inside the train station. 뛰었다.
음.
뛰었다. 어, 기차역까지.
서둘러 달려가다.
서둘러 달려갔다. 기차역 안까지.
음, 기차역 안으로 서둘러 달려갔다.
준비되었다. 많은 사람, 이미 준비되었다.
이미, 이미.
많은,
이미 많은 사람들은
이미 많은 사람은 준비되었다.
웨이팅,
어, 기다리는 동안 기다리고 있었다.
기다리, 기다리고 있었다.
그들은 티켓에, 그들의, 그들의 티켓은 버스표.
그들의, 그들의 티켓, 버스표. 여기서 잠깐 his, 그의 무슨 격?
소유격.
좋아. 그는 무슨 격?
아,
은는이가
아니, 아니야. 주격.
주격. 그들의 무슨 격?
목적격?
의.
의? 의?
의.
잠깐만.
그의, 그들의.
아이, 마이, 니마, 미.
그들의 무슨 격?
모르겠어요.
아, 위에서 했잖아. 그의 기차. 그들의 소유격.
소유격?
의자 소유격.
네.
<laughs> 요거 일 학년 때 내는데 요거 모르면 틀리는 거야.
네.
그 다음 여기 계속. 그는
그는 서둘렀다.
밀다
밀었다. 아, 앞줄에?
앞줄까지.
앞줄까지. 그리고 그, 그의 티켓을 샀다.
음, 그의 무슨 격?
네?
그의.
그의 소유격.
그는 무슨 격?
주격.
오케이. 어디까지 가는 거?
런던까지 가는.
어디로 가는? Then 그 다음에
그리고 그는 뛰었다.
그는 달렸다.
Start from 기다리는 데까지 아래로.
아래로. 어.
선생님, P A I A T from 뭐죠?
응? 어딨어?
그거 그거 네.
이거? 플랫폼. 기차 타는 곳.
아, 플랫폼? 저 기차 한 번 타봤어요.
플랫폼으로 달렸다. To get on. 한 번 탔어?
아, 그 근데 그것도 잘못 탔어요.
Get on.
Get on train
기차에 뭐 하기 위해서?
타기 위해서.
하기 위해서. 다음.
기차는 서둘 어? 아니 이거 아는데.
갑자기,
서두르다? 갑자기?
갑자기 그가 stops.
멈췄다. 그는 멈췄다.
멈췄다.
그는 기억했다. 그거 그
뭐뭐라는 것을
carelessly
carelessly 부주의하게
부주 부주의하게
칠칠맞게
부주의
하게 칠칠맞게 슈트케이스
떠난 뒤었다.
서류 가방을
서류 가방을 버스에 놓고 왔다.
음
내가 이럴 줄 알고 사 번을 했지.
가방을 놓고 오다. 어디에? On the bus. 버스 위에.
버스 사 번.
사 번.